에?
요거 재잖아.
아, 거기 있어요?
여기 초 나오는데?
아, 그래? 정구야, 이거 머리 위에 올려. 괜찮아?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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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소연이 하라 그래.
아, 저는 이거 올리면 돼요. 그게 그 블루버드 수건이라고요.
하나도 안 시원한데?
아, 이거 있으면 그 파워 up돼요.
야, 이 땀 떼는 거야. <laughs> 오,
동주 가지 말고 안 가도 오케이, 거기까지만 동주.
Good.
오, 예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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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원. <laughs> 다 들어놓고 안 볼라다가 살짝 흘겨보는 거.
인사이드로, 인사이드로. 인사이드로.
연아 뒤에 줘, 뒤에. 근데 왜 다이는 주황색 입었지?
혼자 튀는 오늘 그거야. 플레이어.
에?
오늘 플레이어.
에?
오늘의 플레이어. <laughs> 짜증나. 애 몇 번 하냐고. <laughs> 또 들었으면서.
동주 싹 빨려주든가 딱 들어오든가.
좋아, 우리 수비 좋아.
강하게 키우시네. 여자들한테 패스를 되게 세게 주시네.
우리랑 비슷해. <laughs> 성향이 비슷해.
아, 근데 가끔씩 헷갈릴 때도 있어. 유니폼 저번 계속 검은색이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입는 게 나을 것 같긴 한데. 어, 나이스.
아, 우리 지금 움직임 좋아.
우리 여자들이 해줘야 돼. 안 움직이잖아.
뒤로 와서 잡아서 사람 보고 희진 뒤에 사람 봐. 누구 줄 건지 봐. 누구 줄
다야 뛰어야지. 그치. 아.
수익! 수익! 나이스, 괜찮아, 괜찮아, 수익 괜찮아, 좋아. 자, 가운데 좋게 희진 잘 막았어요. 없어, 없어.
여기 와도 될 것 같은데.
어?
연아.
연아, 연아, 벌려, 벌려, 벌려.
연아, 여기 비어있잖아, 여기. 엄청 비었잖아, 여기.
오케이, 나이스.
아, 준우.
희진 마무리.
예연아. 예연아. 여기 엄청 비어.
불러줘야 돼, 달라고.
연아, 사이드로 와, 사이드로.
예연아, 예연아. 화이팅!
사이드로 와, 사이드로. 너무 쓸데없어.
지금 다 몰려있잖아. Nice.
그렇지, 이렇게 사이드 받아. 뒤에 다 주고.
Good, nice.
다시 사이드 벌려주고.
다시 가자. 더 앞으로 가도 돼. 너 더 가도 돼, 앞으로.
아, 사이드 더 벌려줘.
너 더 가도 돼.
라인에 붙어있어. 연아, 라인에 붙어있는 느낌으로.
근 더 내려와줘. 나이스 이제 좋아. 희진 좋아. 나이스. 동주야. 동주야. 바로 줘야 돼.
빠르게.
나이스. 수익.
오, 슛 좋으시네. 힘이 좋으시네.
연아 사이드 사이드. 연아 라인.
<laughs> 한 번 더 하면 예원 짜증난다. 이제 그만해야 돼.
아니 커피 기프티콘 하나 보내주면.
<laughs> 사과의 의미로? 더 가야 돼, 예원아. 더 가야 돼.
없어, 절대 없어.
쭉 들어가, 쭉 들어가.
나이스 컷. 뒤에 간다. 천천히 그 한번 전세. 가운데.
응. 나 아니야. 형들이 잘하시네. 아니야. 근데 풋살 그 대회를 뛰시는 형 잘하셔.
반대 반대 반대. 아, 쏘리.
나이스. 반. Good!
경기 나이스.
가 밀어! 몸싸움해!
좋았다, 예원이랑 다 좋았다.
수희야.
골이 안 들어가요. 연아 한 골 넣고 가자.
말해야 돼, 수희. 뭐 희진
소윤이 한 골 넣고 가야지.
우리 힘들면 안 돼.
다리가 아파요. 못 뛰겠어.
못 뛰겠어?
오케이, 동주. 동주.
이게 디디면 아파.
나이스. 동주. 그렇지, 하고 싶은 거 해. 수희 나이스 수비.
가자, 예원이 가자.
준호 형 한 골 넣어봐, 한 골 넣어봐.
예원아 가.
한 골 넣어봐.
어, 나이스. 나이스.
언니 거예요, 이거?
응, 가자.
뭐 먼저 아픈데 때리시네.
우리 움직임 좋아요.
아, 이 자체가 고프로라는 그거구나.
응.
브랜드?
이게 원래 머리에다가 하고 가면 편할걸요?
브랜드가 고프로. 아, 제이 풋살 걔처럼?
응, 응, 응.
예원아, 너 그냥 너 여기만 있어.
연아 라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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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
어, 그냥 거기만 있어.
잡았어, 잡았어.
앞으로 나가기가 쉽지가 않구나.
응?
앞으로 나가기가 쉽지가 않아.
응.
보고 희진 봐도 되고 나 봐도 되고. 아, 좋아, 동주.
우리가 수비 가려가지고.
지금 힘들어, 근데.
잡았다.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오빠들 매치면 하면 체크해줘.
대충 자주 잡아야겠더라. 준호 형이 이날만 기다려.
다른 데 몇 개 연락해놓긴 했는데,
음. 올라온대?
아니, 몰라온 데한테 연락해서 물어봐서, 예.
올라오긴 해? 어. 근데 약간 고정으로 잡아도 괜찮아.
좋은데 그게 이제 우리처럼 차는 팀이어야 되는데 그런 팀을 하나 찾았거든요. 걔네도 지인끼리 만든 팀이래요.
아니 그냥 이런 팀 해가지고 그냥
근데 여기는 자체전을 많이 해요.
그냥 많이 한대?
그러니까 이런 팀은 아예 자체 경기 날 있잖아요.
내가 한번 물어볼게. 친구한테.
아.
오.
오빠 친구예요?
어, 고등학교.
<laughs> 준호 오빠.
별로 안. 아, 준호 진짜 찐으로 하는데 하나도 못 찍겠네.
뭐야 뭐야 뭐야!
덕행!
아!
<laughs>
준호!
덕행 좋아, 덕행 좋아.
준호 뭐해?
누구든 넣으면 돼.
근데 우리 골대는 안 넣어도 되는데?
준호 뭐해?
더 하면 다칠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형 이미 다 했는데 뭘 더 해요?
오빠 다리 풀린 거 아니고?
형 지금 이미 할 거 다 했는데 다 하고 끝났는데 뭘 더 해요?
<laughs> 다리 흔들었어.
여기가 구장이 싼가?
오케이, 희진 앞으로 사람 앞에.
여기?
수비 뒤에 말고.
비싸? 싸지?
여기 괜찮은데?
여기 지금 8만 원이에요.
어, 진짜?
구장도 괜찮네.
근데 뭐 6시 이후 뭐 비싼 거 아니야?
그땐 10만 원일걸요?
아, 그치.
지금 조명 안 써서 8만 원.
어, 뭐야, 좋아, 좋아.
구장이 괜찮아.
응.
아니 우리 나중에 자체할 때 여기서 한번 할까? 괜찮을 것 같아.
좋아, 나 이렇게 좋아.
네.
근데 멀잖아.
한 번쯤은 뭐.
그렇게 멀진 않아.
괜찮아?
언니 어제 저희 40분 걸려서 왔어요, 그죠? 아, 오빠들이 파주니까 파주 쪽 아니면은
아, 진짜? 그치. 근데 그 중간 찾기가 그거
여기 한 25분 걸릴걸요?
거의 여기.
타고 오는구나. 아이씨.
응. 바로 오니까.
그럴 거면 C팍도 똑같은 거야.
인형 가야 돼.
이게 지금 체감상 오늘 신나게 해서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어.
그럴 수도 있어. 가자 가자 뛰어 뛰어 뛰어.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빨리 가, 빨리, 빨리.
근데 아무도 못 따라가. <laughs>
아니, 다 가긴 했어. 우리 다 갔어. <laughs> 까비!
몇 분?
언니 한 두 바퀴 돈 것 같은데?
민영 몇 분?
응, 아니, 지금 9분이야. 3분 남았어.
여기 밤에 근데 모기 엄청 많겠다.
그럴 것 같긴 해요. 예.
네, 목이 많을 것 같아.
근데 딱 이 시간이 좋은 것 같은데? 아니면 6시, 8시?
오늘
가자!
다해 좋아.
<laughs> 귀여워. 뒤에서, 뒤에서, 뒤에서.
연연. 왜 그냥 이름 모르는 거야.
연이 아파, 연이.
다시.
없어 없어.
와.
좋았다, 좋았다, 다혜야.
손흥민이야 뭐야?
다현이 좀 잘 돌아.
붙어 수현아 거기.
왼쪽 왼쪽.
붙어봐.
수야 부딪혀도 돼 좀. 잡아놓고 천천히 뒤로 뒤로.
근데 유니폼 예쁘다.
응?
유니폼이 예뻐.
응, 유벤투스 유니폼.
그렇지 잡고.
유벤투스 거야? 디자인이?
아니, 그럴 건 아닌데 비슷한 것 같아.
아, 디자인이? 아,
준타스 같은. 여기 준타스 마크 있잖아.
응, 응. 준타스가 좋지.
우리도 맞춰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laughs>
야, 우리 그냥 조끼라도 하나 맞추자.
우리 헤비가 없어서 못 맞춰요. 우리는 헤비가 없기 때문에.
그래, 조끼 정도는 괜찮다. 조끼 정도 맞출 수 있다.
조끼 있어요. 있어. 괜찮아.
이름 없는 거.
어.
무명.
우리 무명 조끼잖아.
어, 우리 지인 무명.
예원 예원 예원.
무지팀입니다.
무지팀입니다.
아, 까비, 까비, 까비. 1분 남았습니다. 1분. 오빠, 그러니까
형이 그만큼 열심히 친
준 오빠 아쉬워?
열심히 뛰라고요.
거야.
근데 우리 2인원이면 자체 뛰어도 될 것 같은데 10명이라서.
가운데 줘도 되고 그렇지.
이 형이 억울해하네.
아니 웃긴 게 정규운동 잡으면 안 오고 매치 잡으면 다 나온다고.
가운데 이제.
어, 조심, 조심, 조심.
갔다 와. 경쟁 거기서 해.
이 형이 그냥 이기려고 졸라.
선생님도 약간
반대 있다, 반대.
야. 다이 멋있다.
<laughs> 아, 끝낼게요.
끝, 끝!
끝.